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. 누가복음 23장, 요한복음 19장. 빌라도의 군인들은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 바깥에 있는 한 언덕으로 갔단다. 이 언덕은 골고다라고 불리는 곳이었지. 군인들은 골고다 언덕 위에 십자가를 세웠어. 이 십자가에 예수님을 매달았단다. 군인들은 예수님의 손과 발에 큰 못을 박았어. 손과 발에 못을 박았으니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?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. 예수님 곁에 두 사람이 더 십자가에 매달리는 벌을 받았단다. 지금까지 나쁜 일을 많이 한 사람들이었지. 골고다 언덕에는 십자가가 3개 서 있었어. 그 가운데에 예수님이 매달린 십자가가 서 있었지. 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은 십자가 주위에 서서 예수님을 비웃었단다. 이런 말을 하면서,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지금 당장 내려올 수 있겠지? 하나님의 아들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잖아. 율법학자들과 제사장은 속으로 이렇게 믿고 있었어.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야. 나사렛에 사는 목수 요셉의 아들일 뿐이지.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일은 절대로 할 수 없을 거야. 틀렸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일쯤은 쉽게 하실 수 있었어. 예수님이 원하시기만 한다면 예수님의 손과 발에 박혀있는 못들도 스르르 빠져버릴 거야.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어.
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단다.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어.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셨거든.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없애주고 싶으셨어. 그런데 우리의 죄를 다 없애버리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었어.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이 없다고 말씀하셨거든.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단다. 아버지, 알겠습니다. 제가 십자가에서 죽겠습니다. 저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가 있는 하늘나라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한쪽 편 십자가에 매달려 있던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웃었단다. 하지만 그 반대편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강도는 예수님을 비웃지 않았어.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단다.
우리가 십자가에 매달린 것은 벌을 받을 만한 짓을 했기 때문이야. 우리는 지금까지 나쁜 일을 셀 수 없이 많이 했지. 그러나 예수님은 나쁜 일을 하신 적은 없는 분이야.
그 사람은 예수님에게 이런 부탁을 했단다.
주님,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실 때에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.
예수님이 이 강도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아니? 잠시 후 그대도 나와 함께 하늘나라에 있게 될 것이오. 와, 정말 잘 됐지? 이 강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어. 그래서 하늘나라에 가게 된 거야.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군인들도 예수님을 비웃으며 놀렸단다. 그럼에도 예수님은 누구에게도 화를 내지 않으셨어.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단다.
아버지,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. 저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잘 모릅니다.
자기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매달았다는 것을 군인들이 알 턱이 없지. 그 순간 갑자기 하늘이 깜깜해졌단다. 그때가 오후쯤이었는데 갑자기 밤이 된 것처럼 세상이 깜깜해졌단다. 십자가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었지. 3시간 동안 세상은 칠흑처럼 어두웠어. 그동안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단다. 손과 발에 박힌 못 때문에 말할 수 없이 아프셨단다. 그렇지만 예수님에게는 손과 발이 아픈 것보다 더 아픈 것이 있었어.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마치 죄를 많이 지은 사람처럼 대하신 것이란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우리가 지은 모든 죄는 예수님에게 옮겨졌단다. 우리의 죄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옮겨졌는지는 알 수 없어. 다만 우리 죄를 다 떠맡으신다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정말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었지. 그 고통스러운 일을 예수님은 원하셨어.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맡으신 그 순간 하나님은 예수님 곁에 계실 수 없으셨어. 하나님은 죄를 지은 사람 곁에 가까이 오실 수 없으시거든. 하나님께서 멀리 계신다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가장 큰 고통이었어. 예수님은 아파서 소리치셨지.
아버지, 아버지, 왜 나를 혼자 내버려 두십니까?
3시간 동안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단다. 그리고 예수님의 일은 끝이 났지. 예수님의 어려운 그 일은 이제 마무리된 거야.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없애주신 거야. 어둠이 가득했던 시간은 다 지나갔어. 다시 세상이 밝아졌지. 예수님이 기쁨으로 말씀하셨단다.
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.
이 말씀은 예수님의 어려운 일이 끝났다는 뜻이야. 예수님은 가만히 머리를 떨어뜨리셨어. 그렇게 예수님은 돌아가셨단다. 하지만 사흘이 지나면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실 거야.